네, 기백반체육교실 오늘은 문제 사냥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활동은 주지교과와 체육을 융합하는 활동입니다. 주지교과에서 만든 문제를 가위바위보 점수 사냥꾼 활동을 통해 맞추는 활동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합치게 된 이유는 SOLE을 제시하기 위함이었는데요. 특정한 환경에 놓여지면 아이들은 아이들끼리 공부하기 시작합니다. 가위바위보 점수 사냥꾼이라는 활동이 재미있기 때문에 그 활동의 동기화가 되어 주지 과목에서 문제를 만드는 활동과 그 문제를 푸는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스스로 공부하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국영수 가서 어떤 과목에서든 책을 읽고 해당 차시나 단원의 문제를 한 사람당 3개씩 만듭니다. 저는 6학년 2학기 사회 시간에 주로 했었습니다. 각자 3개씩 문제를 만들면 총 12문제가 나옵니다. 그 중에서 괜찮은 문제를 6문제 추려냅니다. 문제는 포스트잇에다가 작성하며 아래쪽에는 답도 함께 씁니다. 모둠 친구들끼리 우리 모둠에서 만든 문제를 서로 검증하며 6문제로 문제를 뽑습니다. 이렇게 각 모둠별로 6문제가 완성되면 체육 시간이 됩니다. 각 모둠에서 만든 문제를 들고 체육관과 같은 장소로 이동하여 문제 사냥꾼 활동을 시작합니다. 준비물은 가위바위보 점수 사냥꾼과 동일하고요. 라바콘, 피구공, 접시콘이 있으면 됩니다. 경기장 모습은 가위바위보 점수 사냥꾼과 동일하나 문제를 내는 모둠이 있기 때문에 3개 모둠이 한 경기장에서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문제 사냥꾼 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문제 내는 모둠에서 문제를 냅니다. 예를 들어 국회의원의 임기는 몇 년입니까? 라고 문제를 내면 A모둠 4년입니다. 정답! 이라고 외치면 정답을 맞추지 못한 친구는 피구공 쪽으로 가고요. 정답을 맞춘 친구는 라바콘 쪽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피구공으로 라바콘을 가지고 돌아가는 친구를 맞춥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피구공으로 공을 못 맞추면 A모둠이 1점 득점을 하고 피구공으로 맞추면 A모둠은 득점을 실패하게 되고 라바콘을 제자리에 가져다 놓아야 합니다. 실제 활동 모습을 보겠습니다. 이 상황은 득점에 성공한 상황입니다.
자, 문제.
헌법에서 제시한 국민의 의무 세 가지 이상 말하시오.
근로의 의무, 교육의 의무, 납세의 의무.
네, 다음에 이 상황은 득점에 실패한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4번까지는 앞에서 설명한 것인데요. 5번에서처럼 A 학생이 문제를 틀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기회는 B 학생에게 갑니다. 그런데 B 학생이 모르거나 틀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같은 팀 누구나 맞힐 수 있습니다. 7번에서처럼 A 모둠 다른 친구가 정답을 맞히더라도 A 학생은 라바콘으로 B 학생은 피구공으로 가야 합니다. 기존에 있던 A 학생과 B 학생의 신체 활동을 보장해주기 위함입니다. 네, 그러면 실제 활동 영상 보겠습니다.
대법원에 있는 여신상의 이름. 말하세요. 말씀하세요.
안 돼, 지금은 안 되지. 모르 몰라 그래. 땡! 땡! 여기.
몰라요.
자, 둘 다 모른대.
정의의 여신상.
정답! 자, 득점! 네, 이상으로 문제사냥꾼 활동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초등교사의 전문성은 다른 교과와의 융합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체육을 다른 교과와 융합하시면서 재밌는 수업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